안녕하세요. 송이꿀입니다. 오늘은 잠언 일 장 팔 절과 삼십삼 절을 묵상하도록 합니다. 먼저 일 장 팔 절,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Ascolta, figlio mio, l'istruzione di tuo padre e non ricusare l'insegnamento di tua madre. My son, hear the instruction of thy father, and forsake not the law of thy mother. 우리에게 부모님을 허락해 주신 하느님께서 부모님의 훈계를 잘 듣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자녀들은 예나 지금이나 부모님의 교훈이 잔소리같이 들릴 때가 사실 많죠. 부모의 입장이 되어 보니 이 성경 구절이 더욱 마음에 다가오기도 합니다. 이어서 구 절 십 절에 보면 이는 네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좇지 말라. 부모님의 훈계를 잘 따라갈 때 우리가 이 세상의 악한 꾀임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고 교훈을 멸시하고 악을 쫓아가게 될 경우 어떠한 재앙이 임하게 되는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금 하느님께로 돌아오게 될 때 다시 하느님의 신을 부어주며 하느님의 말씀을 주심으로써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라고 말씀을 맺고 계십니다. 잠언 일 장 마지막 절 삼십삼 절입니다. Ma chi m'ascolta se ne starà al sicuro, sarà tranquillo senza paura d'alcun male. But whoever listens to me will live in safety and be at ease without fear of harm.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